삼월 이십육일 사순 제사 주간 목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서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 그때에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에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베자타 못가에서 병자를 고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하느님 아드님의 권한을 설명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이 요한 세례자, 기적들, 하느님 아버지, 성경의 네 가지 간증에 의해 뒷받침된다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광을 찾아보면 성경을 잘못 해석하기까지 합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라고 생각할 때 휴식과 안전을 찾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보내셨듯이 우리를 또한 보내십니다. 그분은 아들을 통해 말하셨듯이 우리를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우리 자신을 성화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뢰하는 생활을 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는 또한 엄청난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입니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성서를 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 그리스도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에 대한 시야가 흐려지기 때문에 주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더 좋고 더 잘 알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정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체성사와 고해성사도 정기적으로 할 수 있는 만큼 받아야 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주님처럼 우리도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는 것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진실입니다. 내가 누구냐고. 나는 하느님께서 나를 보시는 대로입니다. 내가 얼마나 가치가 있냐고. 나는 하느님의 현존에서 가치 있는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여, 내가 자신을 잘 알고 있도록 도와주십시오.